예. 존경하는 윤종필 의원님과 이재정 의원님께서 얘기를 하시기는 했는데 유리천장에 대한 거 잠깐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여러 통계들이 있지만 PPT 보여주세요. 있지만 뭐 우리 고위공무원 1, 2급 고위공무원은 5.7%고 상급도 6.9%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런 얘기하면 계속 나오는 얘기가 여성 이제 풀이 없어서 그렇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교육 쪽을 들여다보니까 아시다시피 초등학교는 여선생님이 77%인데 교장 선생님은 34.5%고요. 고등학교는 여선생님이 50.8%인데 교장 선생님이 13.9%밖에 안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기업의 임원 같은 경우도 전체 남성 직원들 중에서 2.4%가 임원으로 근무를 하는데 여성은 전체 직원 중에 0.4%만 임원으로 재직을 합니다. 이런 것은 사실은 사람 수의 문제가 아니고 그 어떤 조직 문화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양성평등 기본법에 그 채용뿐 아니라 승진 시에도 성차별을 받지 않도록 사용자 측에서 노력해야 한다는 의무조항을 넣는 법을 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개정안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제가 여성사 박물관 작년부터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올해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성사 박물관을 작년에 저뿐 아니라 다른 의원님들도 얘기를 하셨는데 올해 보니까 내년 예산이 깎였어요. 그래서 깎인 이유를 보니까 뭐 이렇게 재정사업을 평가를 받았는데 제대로 뭐 평가를 못 받았다, 미흡을 받아서 깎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이유가 이제 여성사 박물관 부지가 확정이 안 되고 흐지부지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박물관 건물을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안에 콘텐츠를 잘 모으고 그다음에 전시물 자료를 수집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좀 계획을 잘 세워주셔서 예결산 소위에서라도 잘 통과될 수 있도록 좀 자료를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그 여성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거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거 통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올해 3월 기준으로 북한 이탈 주민 중에 여성이 71%입니다. 기준으로 하면은요. 이게 이제 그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98년에 12%만 여성이었는데 15년에는 80%까지 늘어났습니다. 계속 여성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나 그 여성 중에서도 20대, 30대 연령의 이탈 주민들이 한 60%를 차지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이 와서 국내에 제대로 정착을 하려면 거기에 맞는 일거리나 이런 지원이 제대로 돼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를 못해서 여성 탈북 및 취업자의 평균 임금이 144만 원, 그러니까 남성에는 205만 원인데 144만 원에 불과하고요. 제대로 지금 뭐 좋은 일터를 소개를 못 받고 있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어디다가 놔야
좀 맞춤형으로 정책 개발을 하셔야 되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질의해서 어느 순서에다 놔야 돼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서면으로 넣을 건데 제가 이제 방통위 국감을 하면서 여러 번 나왔지만 이제 인터넷상의 그 성별 혐오 비하로 돼 있는 일베라든지 이런 사이트를 청소년 유해 매체로 지정하는 문제, 그다음에 1인 BJ들이 그 성매매나 도박 같은 거 그 아이템으로 그런 콘텐츠를 가지고 청소년한테 큰 영향을 미치는 거에 대한 어떤 제재 방안 이런 것들을 방통위에 주문을 했었는데요. 똑같이 여가위에서도 그거에 대한 그 방안을 좀 마련해서 내주시면 저희가 그 방통위 쪽에도 여가위, 그러니까 여성가족부의 그 의견을 전달해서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잠깐 답변.
혹시 여성사 박물관에 대해서.
네, 여성사 박물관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취임하고 좀 빨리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용산 쪽에 부지도 가서 확인해 보았고 사실상 책임을 맡고 계시는 분도 만나서 의견을 좀 나누고 했는데요. 용산의 경우에는 2022년 이전에는 사실상 들어가기가 대단히 어려운 것이 2022년에 가서야 환경평가가 끝납니다. 그러나 용산을 포기하고 다른 지역을 신축을 하거나 찾는 것은 당장 시기적으로는 앞당길 수 있지만 사실은 제대로 된 위치와 역할을 찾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일단 용산은 지속적으로 논의를 하고 추진을 하면서 동시에 일단 아까 사이버 역사관 얘기도 나왔는데요. 사이버 여성사 박물관을 좀 하면서 그거를 통해서 콘텐츠를 더 모아야 되고요. 현재 여성사 전시관 예산은 올해 줄어들었지만 여성사 전시관에서 그 사이 역대 퍼스트레이디를 위시해서 여러 분야의 분들의 유물을 좀 모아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전시는 하지 못하고 적정한 온도에서 보관하는 작업은 하고 있어서요. 여성사 박물관의 문을 여는 것은 조금 늦어질지 모르지만 사실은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유물을 좀 적극적으로 모으고 자료를 모으는 작업은 저희가 계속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의 권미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